네, 안녕하세요. 댄싱사이더 대표 이대로입니다. 제가 이제 애플사이더를 미국 유학 시절에 처음 접했었는데 그때 맛이 너무 좋았고 어, 가벼우면서도 즐길 수 있고 좀 쓴맛이 덜한 실제 과즙이 들어간 맛을 처음 접했어서 어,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한국에도 이런 제품이 있나 찾아봤는데 뭐 수입되는 게 몇 개 있긴 했었지만 국내에서 생산되는 제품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 저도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나 저도 이 시장에 대해서 잘 몰라서 고민을 하다가 이 시장이 미국에서는 어마어마하게 어, 지난 십 년 동안 컸었고 그걸 목격하면서 저희 한국 시장에서도 국, 이제 수제 맥주 시장이 크는 걸 목격을 하고 애플사이더라는 카테고리도 충분히 한국 소비자들이 원할 것이고 어, 이 제품이 워낙 좋기 때문에 또 한국 사과를 충분히 활용하면은 한국 사과의 그 장점들을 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회사 생활을 그만두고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더그린치는 어, 청사과만 활용해서 만든 술이라서 어, 이 치즈하고 기름진 음식이랑 잘 맞고 좀 더 모험을 즐기는 이제 새로운 맛을 찾아 나신, 나서는 분들에게 이제 많이 좋은 평을 받았었고 어, 그래서 수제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 또 다양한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그린치를 일반적으로 어, 좋아하시고 아무래도 기름이, 기름 많이 기름진 음식이랑 잘 어울려서 뭐 한식 튀김, 뭐 양식 튀김류랑도 잘 어울리는 술입니다. 더그린치는 어, 집에서 혼자서 마시기에 이제 부담스럽지 않은 용량이고 삼백삼십 밀리리터에 어, 일반적으로 요즘에 음식을 많이 시켜서 드시니까 배달 음식이랑 뭐 치킨류나 뭐 튀김류로 같이 곁들여서 마시기에 어, 괜찮은 술입니다. 대중에게 애플사이더라는 좋은 제품을 알리는 거가 이제 저희 미션이라서 이제 국내 시장, 국내 소비자들한테 아직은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분들이 이 제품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포커스를 해서 계속 애플사이더라는 카테고리 내에서도 다양한 뭐 원재료, 식재료를 써서 맛있는 정말 퀄리티 있는 국산 크래프트 사이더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이제 계속 보여주려고 하는 게 목표라서 이제 그거에 집중하고 있고, 앞으로는 이제 계속 새로운 제품들을 만들어서 국내 저희 주변에 있는 어, 식재료를 최대한 활용해서 국내에서 멋있는 전통주 카테고리 안에 있는 애플사이더를 보여주는 게 이제 이번 년에는 뭐 세 가지, 최소 세 가지 정도의 제품이 예정, 예정되어 있고, 뭐 칠월에는 이제 복숭아를 활용해서 이제 복숭아 피치 사이더를 지금 준비 계획 중이고, 이제 위워크의 이런 저희 제품을 선호할 만한 이제 고객층들이 거기서 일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제 젊은 분들도 많이 계시고, 좀 더 스타트업에서 좀 더 이런 새로운 주류 문화에 대해서 더 열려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거기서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고, 또 직접 구매로 연결되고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주문을 거기서 마셔보고 주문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다양한 고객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그런 이벤트를 앞으로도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